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의 세 점 A, B, C를 꼭지점하는 삼각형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수선의 발, 그리고 여기서 수선의 발 각각 D, E라고 하래요. 됐죠? 그 다음에 선분 비디랑 C가 만나는 점, 요거 요거 만나는 점을 F라고 하는데 얘는 여기 축 위에 있을 수밖에 없겠죠? 모양이 대칭이잖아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됐나요? 그때 사각형 에이이에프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데 그 제곱된 값을 한번 찾아보래요. 그러면 좌표를 좀 찍어보면 여기가 영, 이 플러스 이 루트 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영이고 여기는 이, 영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 문제를 보면 뭐가 떠올라요? 첫 번째, 닮은 삼각형이 엄청 많구나라는 거 떠오르죠. 우선 얘랑 얘가 닮음이잖아요. 여기 구십 도니까 에이에이 닮음이죠. 여기 각 공통, 요거 구십, 큰 거 요거 구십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거 닮음이에요, 우선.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도 닮음이죠. 왜? 요거의 공통이잖아요. 구십 도, 구십 도고 이것도 닮음. 그리고 이제 얘랑 얘도 닮음이죠. 구십 도, 구십 도, 여기 공통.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보이는 이렇게 생긴 세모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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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요 모양 제외하고 요거 요거 제외하고는 다 닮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세모들이. 됐죠? 그리고 그 닮은 비를 구할 수 있잖아요. 일단 이거, 이거, 이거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요 길이를 먼저 구해주면 이 길이는 루트 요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한 거죠. 그럼 이거 제곱하면은 쟤는 요거, 요거 하면은 사 플러스 팔 플러스 팔 루트 이 더하기 사가 되고, 그럼 요거는 루트 요거 하면은 십육 플러스 팔 루트 이인데 여기 사로 빼주면 이 루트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닮은 비만 보면은 이 대 여기 이잖아요. 이. 그리고 이거 대 이건데 전부 이가 있으니까 비율만 보면 여기가 일 대 그리고 일 플러스 루트 이 대 요거 이 나눈 거죠. 요것도 이 나눈 거죠. 그럼 여기도 이를 나누면 여기 루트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 비율만 보면 이거 대 이거 대 이거 삼각형이에요, 지금. 됐죠? 자, 그런데 이제 왜 이렇게 비만 구하면 되냐면 다 닮음이기 때문에 한 삼각형만 파서 널, 이거 길이를 구해준 다음에 닮은 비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맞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얘잖아요, 지금 얘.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의 합을 간접적으로 구할 수 있는 닮은 비를 통해서 그 닮은 비에서 실제 길이라는 게 얘잖아요, 얘. 요거 요거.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거 두 개 더한 거에다가 이 큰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닮은 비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길이 비니까 닮은 비 자체가. 맞나요? 그러면 닮은 비부터 먼저 구하면 요 실제 길이 알고 실제 길이 알고 실제 길이 안 해요. 그럼 우리 여기 작은 것 중에서 실제 길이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럼 그 중에서 제일 쉬운 게 요 길이 아는 게 제일 쉽잖아요. 요 길이. 맞나요? 자, 그럼 살펴보면, 자, 여기 닮은 비가 일 대 일 플러스 루트 이죠. 그럼 여기서 닮은 비를 보면은 똑같은 닮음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를 생각하면 이거, 이거 닮은 비가 이거, 이거랑 같기 때문에 여기서 일 플러스 루트 일 나눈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비율만 빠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만큼을 켤레를 곱해서 유리화 시켜주면 얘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지금. 맞나요? 요 길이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 길이는 일 플러스 루트 이. 근데 이거는 이 전체를 의미하는 거죠, 지금. 그러면 요만큼, 우리가 찾고 싶은 요만큼에 해당하는 비는 이거에서 이거 뺀 거죠. 즉 여기에서 요거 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날라가고 이잖아요, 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닮은 비는 이예요, 이. 됐나요? 자, 그러면 얘랑 요, 요건 작은 삼각형에서 얘랑 대응되는 거는 큰 삼각형에서 얘잖아요, 지금. 그럼 저 두 도형 간의 닮은 비는 루트 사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거 두 개의 합이잖아요, 지금. 그럼 이거는 이 작은 삼각형에서 얘랑 얘를 의미하는 거니까 큰 삼각형에서는 얘랑 얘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 이에다가 이 길이 얘를 더한 거잖아요. 그럼 사 플러스 이 루트 이죠. 그래서 사 플러스 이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닮음 길이의 비, 큰 거 그리고 작은 거를 곱하는데, 그러면 요거 하면은 결국 요거 더하기 이게 나온다라는 거죠. 실제로 얘랑 얘랑 안 구하고 구할 수 있다는 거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얘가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있는 거죠, 합 자체가. 그러니까 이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거죠. 맞나요? 그게 둘레 길이 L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닮은 비를 이용해서 쭉 구해줄 수가 있고, 그럼 정리하면은 지금 얘랑 얘랑 똑같은 건데 루트 씌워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 한번 나누면 이렇게 이렇게 루트 사 플러스 이 루트 이에 이 곱한 거 사고 얘가 L이고, 그럼 얘 L 제곱을 구할 테니까 제곱하면 L 제곱은 십육에 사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고, 그럼 육십사 플러스 삼십이 루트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육십사, B는 삼십이, 두 개 다음 정답은 구십육, 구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